그런데 밤 12시가 넘어가면서 대반전이 일어납니다. 오전 오후 내내 좀 밍밍하다가 사실은 좀 결정적인 게 나올 줄 알았거든요. 윤석열 장모 같은 경우. 그런데 장모 이야기는 오늘도 안 터졌어요. 그러다가 밤 12시가 좀 넘어서 김진태 의원이 녹음 내용을 확 틀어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상황이 대반전이 일어나 버렸습니다. 이 녹음 내용을 직접 한번 들어보시면서 그 다음에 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우리 후보자님, 그 윤우진 사건에 이남석 변호사를 정말 소개해준 사실이 없어요?
네. 저는 변호사를 아까 선임시켜준 사실이 없다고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그쪽에다가 윤우진한테다 소개를 시켜준 일이 없냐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소개해준 일이 없다?
네. 거기 뭐 윤대진 검사 부하였는데 제가 뭐 굳이 소개시켜줄 필요가 있나 싶습니다.
저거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통화 녹음 파일을 확인했습니다.
혹시 이남석 변호사를 윤우진 씨한테 소개를 시켜주셨나요?
소개를 시켜줬죠. 내가 얘기해 줄게.
네네.
어떻게 됐냐면,
네네.
말한 바 있습니다.
아니, 윤우진 씨가 어디 저쪽 어디 무슨 병원에 한 이틀인가 3일인가 입원을 해 있었다고.
윤우진 씨가, 예, 예. 예, 예, 예.
나 갔더니 얘들이 자기를 노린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아,
그래서 아무래도 조만간에 경찰에 한번 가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 그래서 내가 그럼 진작에 얘기를 하지.
네네. 네.
어? 그러면은 변호사가 일단 필요할 테니까.
네.
어? 그러고 그러면서 또 무슨 경찰 수사가 좀 너무 과하다 이런 얘기를 막 하더라고.
네네.
어?
네.
근데 이제 아마 그게 내가 무슨 그 사건을 지휘하는 검찰 이제 부서에다가 좀 얘기를 해줬으면 하고 기대하는 얘기인지 어떤지 내가 모르겠는데, 어?
네네. 네.
그거는 우리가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어?
예, 예.
이게 내가 분위기를 딱 보니까 아, 이게 대진이가 이철규 집어넣었다고 얘들이 지금 총을 지금 걸은 거구나 하고 생각이 딱 스치더라고 내가. 어?
네네네. 네.
그래가지고 일단 이 사람한테 변호사가 일단 필요하겠다.
네네.
어? 그리고 지금부터는 내가 이 양반하고 무슨 사건 갖고 상담을 하면 내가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어?
네네.
내가 그 우리 중수 연구하다 막 나간 이남석이 보고, 어?
네네. 예.
일단 네가 지금 대진이한테는 얘기하지 말고, 어?
네. 네.
대진이 한참 일하니까 이게 또 형 문제 가지고 괜히 머리 쓰면 안 되니까 네가 그러면은 저 윤우진 사장 한번 만나봐라.
네네.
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만나 자초지종 좀 얘기를 한번 들어보고, 어?
예, 예.
변호사로서 네가 볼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좀 해봐라. 어? 그렇게 이제 부탁을 하고 네가 만약에 선임을 할 수 있으면 선임을 해서 네가 좀 도와드리든가, 어?
예, 예, 예.
이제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어?
네네. 그렇죠. 예.
이남석이 보고 이제 하라고 하고, 그리고 이제 이 양반이 또 이남석이가 그냥 전화하면 안 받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어? 어디 다른 데 걸려온 전화 안 받을 수도 있잖아요.
예, 예, 예.
어? 그러니까 내가 이남석한테 문자를 넣어주라 그랬다고.
예, 예.
어? 윤석열 부장이 얘기한 이남석입니다. 이렇게 문자를 넣어서 하면 너한테 전화가 올 거다.
예. 예.
그러면 만나서 한번 얘기를 들어봐라.
변호사가 사건을 맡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아마 만나긴 만난 모양이야.
네네, 네, 네.
만났는데, 어? 자기가 이제 수사받는 상황이 되니까, 어?
네.
윤우진 서장도 이제는 동생한테 얘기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예, 예.
어? 얘기를 하니까 윤대진 아마 과장이 그런 모양이야. 이남석이는 지금 여기 중수부 있다 나간 지 얼마 안 되고 변호사 시작한 지 얼마 안 된다.
네.
어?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남석이한테 맡기지 말고, 어?
네.
사건은 자기가 변호사를 고르겠다 이래가지고 아마 박 변호사라고 저 21기 부장하다 나간 사람이 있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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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 양반을 선임을 한 모양이더라고.
예, 예, 예.
일단은 좀 임시로, 어?
네.
그 이남석이를 이제 보낸 거예요.
예,
자기가 도와주겠다. 자기가 저 윤대진 과장님 저 형님 같으면 자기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러고 나와가지고, 근데 이 윤대진이는 변호인은 적절치 않다 이래가지고, 어?
예. 예. 예.
변호사를 변호인으로 선임한 거로 내가 알고 있어요.
그럼 저 박 변호사를 선임하는 데는 그 부장님께서는 뭐 좀 그건 모르시고, 그럼 저 윤대진 부장이 그 예, 예.
난 그거는 몰랐어. 나중에 그거는 자기는 형제가, 어?
자, 후보자, 어떻게 지금 저 본 거 어때요? 본인 목소리 맞죠?
맞습니다.
저기는 소개를 해줬다 다 나오는데?
그러니까 이제 아마 저 기자나 또는 저 기자 말고도 여러 기자들이 전화가 이제 왔는데 뭐 소개했다는 문자가 이제 있다라고 하니까 제가 아마 저렇게 말을 하기는 한 모양입니다.
음, 음,
그러나 제 그 말씀은 그냥 사람을 소개하는 것이 아니고 지금 변호사를 저희가 윤리적으로나 법적으로 문제되는 거는 변호사를 선임시켜 준 거지 않습니까?
어.
근데 저거는 지금 변호사는 선임되지 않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린 거 아닙니까?
아, 알았어요.
네.
지만은 이 녹음 테이프가 틀어지면서 상황이 완전히 대반전이 일어났습니다. 완전히 상황이 바뀌어버렸어요. 오전 오후 내내 좀 밍밍하다가 밤 12시 그때가 넘었는가 다 됐는가 그랬거든요. 그때부터 이게 터지면서 위증 논란, 거짓말 논란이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그런데 이거는 이 사건을 잘 모르면 이해를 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이 사건을 좀 아셔야 됩니다.
원래 이게 어떤 사건이냐면은 용산세무서장으로 있던 윤우진이라는 사람이 윤석열 당시 특수 1부장하고 굉장히 친했던 친분 사이가 있나 봐요. 그게 왜 그러냐니까 윤우진의 동생 윤대진이라고 있는데 당시 부장검사였고 현 검찰국장을 하고 있나 봐요. 이 사람하고 윤석열하고 대윤소윤하면서 지금 굉장히 친한 관계거든요. 그 사람이 형이니까 평소에도 친하게 지냈나 봐요. 평소에도 당시 친분이 두터웠는데 이 윤우진이가 병원에 잠시 입원을 한 사이에 당시 윤석열 부장이 이 병문안을 가요. 병문안을 갔다가 변호사를 소개하는 이런 장면입니다. 현직 경찰이나 검찰 등 수사기관이 자기가 맡고 있는 사건에 대해서 변호사를 소개하면 불법입니다. 당시 윤석열 부장이 소개한 변호사가 이남석인데요. 당시 중수부 연구관 출신으로 나간 지 얼마 안 된 변호사라고 합니다. 그렇게 소개를 해줬느냐 말았느냐, 이거 가지고 오전 내내 오후 내내 소개한 사실이 없다, 소개한 게 없다 하고 이야기 나가다가 이 녹음 테이프가 공개가 되면서 완전히 상황이 반전이 일어나 가지고 그때부터는 수임한 바 없다 이렇게 나갑니다. 그때부터는 수임한 바 없다 이렇게 나갑니다. 그러니까 소개와 수임의 차이로 말이 바뀌고요. 그 다음에는 변명으로 일관하게 되는데 이 변명 내용은 여러분도 한번 직접 한번 들어보시고 분석해 보시고 역시 법원에서 기각돼 버립니다. 그런데 경찰 수사를 이렇게 한참 하고 있는데 당시 윤 서장이 해외로 달아나 버립니다. 도피를 해버립니다. 당시에 인터폴에 적색 수배를 요청해서 태국에서 잡아서 압송을 합니다. 이런 사람이, 즉 뇌물을 받아먹고 해외로 도피했던 사람이 압송돼 왔는데도 2년 뒤에 무혐의 처분으로 풀려나 버립니다. 당시 왔는데도 2년 뒤에 무혐의 처분으로 풀려나 버립니다. 당시 검찰이 무혐의 처분했던 내용은 금품 수수는 인정되나 대가성이 없다는 등의 이유로 2015년 2월 달에 무혐의 처분해버립니다. 그런데 어제 국회 정원에서 장우성 서울 성북경찰서장이 정언대에 섰습니다. 당시 접대 의혹이 있던 압수수색 영장 등이 7번 중 6번이나 기각된 것과 관련해서 피의자 친동생이, 이 피의자가 당시 용산세무서장이죠. 용산세무서장의 친동생이 부장검사이다 보니까 영장이 기각됐다는 생각은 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영장이 기각됐다는 생각은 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검찰의 기각 사유에 대해서는 처음 두 번은 포괄적이라서 기각했고 나머지 네 번은 사건 제보자와 공여자의 대질신문 뒤에 재신청하라면서 수사지를 했습니다. 당시 경찰서장, 당시 이 수사를 담당했던 현재 경찰서장이죠. 현재 경찰서장은 받아들이기 힘든 수사지휘였다라고 생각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받아들이기 힘든 수사 지휘였다라고 생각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장 등을 청구하고 6번이나 빠꾸 맞는 것은 참 드문 일입니다. 이게 장 등을 청구하고 6번이나 빠꾸 맞는 것은 참 드문 일입니다. 이게 오히려 수사를 방해하는 느낌이 있었느냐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그 당시에는 그런 느낌이 있었다라고 증언을 합니다. 오히려 수사를 방해하는 느낌이 있었느냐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그 당시에는 그런 느낌이 있었다라고 증언을 합니다. 근데 변호사는 확실히 소개를 했어요. 오전 오후 내내 청문회에서는 줄기차게 변호사 소개한 적이 없다라고 딱 잡아떼다가 이 녹음본이 나오고부터는 말이 확 바뀝니다. 이게 어디서 나온 녹음 파일이냐면은 인터넷 매체 뉴스타파라고 있죠. 이 뉴스타파에서 공개를 한 겁니다. 뉴스타파에서 청문회가 다 끝나가는데 밤 12시쯤 돼가 이걸 공개를 했고 이걸 김진태 의원이 현장에서 털어버린 겁니다. 그러자 난리가 나는 거죠. 그때부터 위증 논란, 국회에서 위증하게 되면은 이것도 처벌이 되거든요. 위증 논란이 일어나면서 거짓말 논란이 확산됩니다. 직접 자기가 이야기한 게 다 나와버렸으니까. 그리고 저 목소리가 당신 목소리 맞느냐 하니까 윤석열 후보자가 맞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저 목소리가 자신의 것이라는 걸 인정했습니다. 그렇다면 변호사 소개한 건 100% 맞는데 이때부터는 그 변호사가 수임을 안 했다 이거죠. 그런데 수임을 했을 것 같은 정황이 또 막 쏟아집니다. 확실하게 이 녹음 파일은 본인의 목소리가 맞고 위증 논란이 일어나고 하다 보니까 민주당에서 오히려 일어났습니다. 사과하고 넘어가라. 위증은 걸리면 안 되니까 사과를 하고 넘어가라고 오히려 민주당 의원이 나서서 회유를 합니다. 윤석열 후보자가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이것이 자기 목소리로 그대로 다 공개됐습니다. 그러자 윤석열 후보자가 이남석 보고 하라고 하면 이 양반이 또 이남석이가 그냥 전화하면 안 받을 거 아니냐. 다른 데 걸려온 전화는 안 받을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내가 후보자가 이남석이한테 윤우진 서장에게 문자를 넣어주라고 그랬다고 윤석열 부장이 보낸 이남석입니다. 이렇게 문자를 넣어서 하면 내게 전화가 올 거다. 그러면 만나서 이야기 한번 들어봐라. 이건 완전히 소개 정도라기보다는 변호사가 피의자 쪽에 전화를 하는데 윤석열이가 소개하더라는 문자까지 넣어가지고 한 겁니다. 윤석열이 빠져나갈 자리 있나요? 이게 지 목소리인데. 자기 윤석열이 빠져나갈 자리 있나요? 이게 지 목소리인데. 자기 이렇게 되자 이 녹취가 다 풀려나가 버리자 윤석열 후보자는 말을 바꿉니다. 변호사를 선임해 준 적이 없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법적으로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알아봐야 됩니다. 변호사법 제37조에는 재판이나 수사 업무에 종사하는 공무원이 직무상 관련이 있는 법률 사건을 특정한 변호사에게 소개 알선해서는 안 된다라는 내용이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수임과는 관계없이 소개만 하는 걸로 변호사법 위반이 돼서 형사사건이 됩니다. 그러면 수임과는 관계없이 소개만 하는 걸로 변호사법 위반이 돼서 형사사건이 됩니다. 그러나 윤 후보자는 2012년 뉴스 타파랑 인터뷰할 당시에 변호사를 소개하는 것 자체는 나쁜 일이 아니라며 내가 소개한 변호사가 사건을 수임하지도 않았다라고 빠져나가 버립니다. 그런데 여기서 청문회에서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공개한 기록에 따르면 이남석 변호사는 국세청에 윤 전 세무서장의 변호인 신분임을 밝히고 각종 문서를 주고받은 것으로 나타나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변호사 수임한 거죠. 그죠? 자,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